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학 공부의 장민혁입니다. 네, 사실 제가 지난주에 거의 뭐 어그로 같은 영상을 올렸는데 다들 너그럽게 봐주시고 또 진짜 친절하게 댓글까지 이렇게 달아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되게 친절하게 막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음, 제가 막 이것저것 방법을 시도해보고 또 그 링크 해주신 영상도 찾아보고 했는데 어, 매주 조금씩 이제 찍을 때마다 어, 적정점을 좀 찾아가는 좀 이렇게 시행착오를 네, 겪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신학자 해시태그 열한 번째 시간으로 본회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본회퍼 같은 경우에는 어, 삶이 신학보다 압도적으로 유명한 그런 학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저도 그렇고 제 주변에도, 제 주변 신학생들한테도 본회퍼가 어떤 신학을 전개했느냐 물어보면은 사실 거의 다 모를 거예요. 저도 이번에 공부하기 전까지는 몰랐고, 근데 본회퍼가 누구인지는 다들 알고 있죠. 이제 나치에 저항하다가 어, 처형된 이십 세기의 순교자 뭐 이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히틀러 암살 계획에 가담했던 어떤 평화주의와 폭력의 사용 지점을 논의할 때 본회퍼가 자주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본회퍼의 삶을 조금 살펴보면 본회퍼는 어, 학문적으로 굉장히 전통이 있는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독일 사람이고 그 외가 쪽이 다 신학자 집안, 뭐 황제의 목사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외조부 중에 네, 그래서 굉장히 신학적으로 전통 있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본회퍼도 일찍이 신학 공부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당대에 유행했던 이제 자유주의 신학을 처음에는 공부를 했었고, 그래서 이십사 세에 교수로 취임합니다. 교수가 됐는데 독일 상황이 계속 안 좋아지고 있었거든요. 그 뭐 세계 일 차 대전 이후에 막 전쟁의 그림자가 계속 드리워져 있는 거죠. 그래서 본회퍼가 이런 상황 가운데 내가 교수직을 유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런 회의감을 느끼고 스물일곱 살에 이제 교수직을 내려놓고 목사로서 본격적으로 봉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의 당시에 뭐 독일 그리스도인 연맹 이런 어떤 친정부 성향의 교회 그런 모임이 있었다면 이거에 반대해서 또 히틀러에 저항하는 그런 고백교회라고 불리는 그런 또 교회 모임이 있었는데, 그 고백교회 측에서 이제 목사들을 지도하는 일을 본회퍼가 시작하게 된 거죠. 그 본회퍼는 어, 미국에 잠깐 유학을 다녀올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미국에 가서 뭐 라인홀드 니버 이런 사람들이랑 교류하고 뭐 이렇게 공부를 하고 왔는데, 그래서 미국인 친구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미국인 친구들이 본회퍼가 워낙 학자로서 어떤 재능이 있으니까 독일은 너무 위험하다, 너의 신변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미국으로 와라, 이렇게 어떤 망명을 권유한 거죠. 네, 그래서 본회퍼가 처음엔 미국에 갔는데 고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두고 내가 어떻게 여기 있겠냐, 이렇게 해서 다시 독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독일에 들어가서 초기에는 평화주의 노선을 선택해서 어떤 그런 히틀러 정권에 대항하는 길을 모색했는데 이게 다 실패로 끝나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히틀러 암살 계획에 가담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이 작전은 성공하지 못했고 뭐 실행되지도 않았고 이게 중간에 발각이 돼서 본회퍼가 테겔 형무소에 천구백사십삼 년에 수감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수감 생활 중에 쓴 글이 나중에 옥중서신으로 이제 출간이 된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 년 동안 수감을 하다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제 결국에는 처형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깝죠. 천구백사십오 년 조금만 더 지나면 이제 전쟁이 끝나고 히틀러의 시대가 끝날 때였는데 그걸 조금 앞두고 처형을 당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본회퍼의 죽음을 두고 본회퍼 담당 의사가 또 굉장히 유명한 증언을 남깁니다. 제가 오십 년 동안 의사 생활을 했는데 이렇게 담담하게 하나님 뜻에 순복하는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은 처음 봤다. 그러니까 어떤 본회퍼를 순교자로 기억하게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증언을 또 남긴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회퍼는 그 삶 자체가 굉장히 드라마틱했고 어, 이십 세기에 많은 사람에게 큰 감동을 주는 그런 발자취를 남긴 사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회퍼의 신학에 대해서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본회퍼의 신학 개관, 두 번째는 종교성이 배제된 기독교, 세 번째는 급진적 제자도, 세 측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본회퍼의 신학을 개관을 한번 해볼 텐데, 본회퍼의 신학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학문적 체계를 완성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본회퍼가 학자로서 활동한 기간이 워낙 짧고 본인의 어떤 삶 자체도 짧았기 때문에 음, 뭐 이 학문이 이제 막 잘 전개된 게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본회퍼의 대표작인 어떤 중심 되신 그리스도나 윤리학 이런 책들도 본회퍼가 이렇게 책으로 써서 출간한 게 아니라 뭐 학생들이 강의할 때 필기했던 거 그런 걸 모았다든지 아니면 본회퍼의 미완성 원고를 이렇게 모아서 책으로 이제 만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본회퍼 신학이 하나의 완성된 뭔가를 갖추고 있지는 못한 거죠. 그래서 완성된 체계는 아니지만 그 안에 단편적으로 어떤 본회퍼의 통찰이나 고민들이 담겨 있고 이게 또 후대의 어떤 영감이나 아이디어를 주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베트게라는 학자는 본회퍼의 신학 단계를 또 삼 단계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베를린 교수 시절의 본회퍼는 교회를 공동체로 이해하는 것에 초점이 있었고, 고백교회를 지도하던 시기에 본회퍼는 제자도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끝으로 히틀러에 저항하던 마지막 시기에는 이 세계, 성숙한 세계 안에서 그리스도의 현존이라는 주제를 고민했던 거죠. 그래서 본회퍼는 이렇게 어, 각 시기마다 조금씩 다른 어떤 고민 주제들이 있었는데, 이 주제들을 꿰뚫는 하나의 공통된 질문은
진정 그리스도는 오늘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걸 항상 붙들고 있었던 거죠. 그리스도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본회퍼는 그리스도의 현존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 계셔, 예수님 계시지. 근데 오늘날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그리스도라는 분이. 이거에 대해서 본회퍼는 계속 자신의 삶 전체에 걸쳐서 고민을 거듭해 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본회퍼는 바르트로부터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고 많은 교류를 합니다. 그래서 바르트도 본회퍼를 굉장히 젊은 어, 탁월한 학자로 인정을 했었고, 본회퍼 스스로도 바르트를 굉장히 존경하고 본인의 어떤 신학의 단계마다 바르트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바르트랑 굉장히 비슷한 면모들이 많이 드러나는데, 일단은 그 자유주의와 결별하는 것도 바르트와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서 본회퍼도 자유주의 신학과 이제 딱 등을 지고 어떤 종교와 기독교를 철저히 분리시킵니다. 그러니까 종교는 어떤 인간의 행위, 어떤 우리 안에 있는 내재된 신인식, 뭐 슐라이어마허식으로 말하면 어떤 무한자에 대한 절대 의존의 감정, 뭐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려고 추구하는 것, 이런 거는 종교라는 거예요, 본회퍼는. 근데 기독교 신학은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사건, 하나님의 자기 계시 사건이고 오직 우리의 노력이 아닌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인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종교, 인간의 노력으로 대표되는 종교와 하나님의 은혜로 대표되는 기독교 신학을 철저히 분리시킵니다. 그래서 본회퍼는 하나님의 자기 계시 사건이 신학과 윤리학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본회퍼가 바르트랑 굉장히 비슷한 노선을 따르는데, 어, 대신에 바르트의 어떤 급진적인 측면은 또 좀 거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르트는 너무 전적 타자, 하나님의 초월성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인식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 길이 전혀 없어지고 어떤 세속 문화와 접점이 사라지게 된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근데 본회퍼는 이런 지점까지 나아가진 않았고, 또 후기로 갈수록 바르트와 더 멀어지는데, 왜냐하면 본회퍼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 성숙한 세계, 그러니까 이 세계, 이 시대의 문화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이 문화 안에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민했기 때문에 어떤 접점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키워드로 종교성이 배제된 기독교에 대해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종교성이란 아까 말했던 그런 어떤 자유주의식 어떤 인간의 노력으로 신을 추구하는, 우리 안에 잠재된 신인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런 걸 이제 어떤 종교성이라고 본 거죠. 그래서 종교성이 배제된 기독교가 이 시대 가운데 요청된다. 본회퍼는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본회퍼가 계속 고민하는 주제가 바로 성숙한 세계라는 개념인데, 이제 세계가 성숙했다는 거예요. 과거처럼 뭐 목매하고 막 미신을 믿고 이런 세계가 아니라 과학이 고도로 발달하고 인간이 주체로 등장한 세계인 거죠. 그래서 이제 현대, 근대를 넘어서면서 인간 개개인이 이제 주체로 등장하면서 어, 자유를 강조하게 된 거죠. 인간의 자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신 없어도 잘 살아. 인간은 신 없이 잘 살 수 있는 주체이다. 자율적 주체이다. 이런 이제 주장이 대두가 되게 된 거죠. 그럼 이 시대, 이 성숙한 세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현존에 대해서 어떻게 말할 것이냐, 이게 본회퍼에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본회퍼는 이 성숙한 세계에서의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과거의 기독교가 원인을 제공한 탓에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됐다, 이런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어, 과거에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때 하나님을 여백을 채우는 존재, 어떤 인간의 무지를 얼버무리는 신으로 이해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인간이 아직 과학적 사고가 부족해서 과학기술의 부재로 인해서 이해하지 못했던 걸 다 신에게 핑계를 돌렸던 거죠. 아, 뭔지 모르겠다. 그럼 이건 신비다. 이건 초월이다. 이건 하나님의 영역이다. 영적인 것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르는 것을 다 하나님의 영역으로 하다 보니까 우리가 아는 게 많아질수록 반대로 하나님의 영역은 좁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성숙한 세계까지 오게 되니까 하나님의 자리가 아예 없어져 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를 어디서 이제 마련했냐면 인간의 내면 안으로 이제 하나님의 자리가 축소된 거죠. 왜냐하면 이 물리 세계 안에서 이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건 거의 없으니까, 과학의 모든 영역을 다 규명하고 있으니까 그냥 인간의 내면, 뭐 의식 이런 차원에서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게 됐다는 거죠. 그게 자유주의 신학인 거죠, 본회퍼가 볼 때는. 근데 그 당시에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인간의 죄를 들춰내면, 인간이 가장 약한 부분을 이렇게 드러나게 되면 스스로 죄인이라고 인정하지 않겠냐, 그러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식의 접근 방법을 선택했는데 본회퍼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섣부른 변론이라고 거부합니다. 그래서 본회퍼는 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거는 어차피 또 어떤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여백 안에서만 하나님이 발견되게 하는 오류를 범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인간의 약한 모습 안에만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말해버리면 어, 그럼 난 약하지 않아. 인간이 이렇게 말하는 순간 하나님은 불필요하고 인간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니게 되거든요. 그래서 본회퍼는 반대로 오히려 우리는 세계보다 더 철저히 세계를 이해해야 되고 인간이 가장 강하다고 생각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과 대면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가장 강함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라는 걸 우리가 드러내 보여야지 인간의 약함보다 큰 하나님은 그다지 설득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본회퍼가 남긴 유명한 말이
그리스도는 인간을 선하게 할 뿐 아니라 또한 강하게도 하신다.
이렇게 하면서 어떤 강함에 대해서 강조를 한 거죠. 그래서 본회퍼는 이런 식으로 어떤 인간의 약함을 들춰내고 내재된 신인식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종교성을 다 거부를 하는 거죠. 이런 성숙한 세계 가운데 비종교적 해석을 통해서, 오히려 세계보다 더 철저한 세계 이해를 통해서 우리는 신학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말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전개해 나갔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키워드, 급진적 제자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자도야말로 어떤 본회퍼와 가장 잘 매칭되는 어떤 주제인 것 같아요. 본회퍼의 삶도 굉장히 철저한 제자의 삶을 추구했었고, 어, 본회퍼의 유명한 저서 뭐 나를 따르라 이런 책도 이런 제자도에 대한 뉘앙스가 느껴지죠. 그래서 본회퍼는 그리스도가 특별한 종교적 영역 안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한가운데 계시다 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어디 산골짜기 수도원에 계신 게 아니라 이 세상 한가운데 계시다는 거죠. 우리 삶의 중심에 계시다는 거죠. 일상 가운데. 그래서 본회퍼는 기독교적 세속, 아니면 뭐 거룩한 세속이라는 개념을 발달시키는데, 뭐냐면 그러니까 과거에는 거룩과 세속을 대립적으로 이해했잖아요. 그래서 어디 수도원에 있으면 거룩한 거고 어디 시장에 있으면 세속적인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나눴었는데, 본회퍼는 그게 아니다. 오히려 제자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디 막 숨어 지내는 게 아니라 이 세상 한가운데 참여하는 것, 그게 더 거룩한 삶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자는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고통에 참여해야 되고 어떤 역사에 대해서 책임의식을 가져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뭐, 뭐 시국이 어떻게 들어가든 뭐 나는 상관없어 뭐 이런 게 아니라 이 세상에 대해서 전적인 책임의식, 역사에 대한 책임의식을 가져야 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고통, 어떤 정의나 불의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고통에 우리도 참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본회퍼는 나를 따르라 해서 값싼 은혜와 값비싼 은혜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값싼 은혜는 그냥 믿으면 구원받는다, 뭐 관습적인 종교적인 그런 기독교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뭐 교회 나가면 나 구원받겠지, 뭐 구원받아 천국 가면 되지, 이런 게 이제 값싼 은혜고, 값비싼 은혜는 대가를 지불하는 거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대가로 지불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대가를 지불하는 제자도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회퍼는 영원한 실제와 현재의 세계를 어, 긴밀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통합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초월적 영역과 이 땅, 이 현세의 눈에 보이는 이 세계가 뭐 독립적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이 땅에 완전히 속한 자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현재의 세계에 완전히 속한 자처럼 살면서 동시에 그러나 이 세상이 또 하나님께 속해 있고 이 세상의 주인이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어떤 성과 속의 구분 이런 게 아니라 두 개를 통합적으로, 두 개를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하는 이해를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를 본회퍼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은밀한 제자도라는 개념도 얘기를 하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제자도를 이제 제자도의 삶을 살아갈 때 막 공공연하게 막 떠벌리면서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선을 베풀고 이거는 내가 지금 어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자선을 베풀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공공연하게 말하고 다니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말하지 않고 이걸 좀 숨겨야 오히려 하나님의 자리가 생기고 교회의 봉사가 더 적절한 자리를 찾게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떤 세상 가운데 사는데 세상에 막 두드러지게 종교인인 척 행세를 하지 말고 세상 가운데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서 진짜 세상 사람처럼 사는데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은밀한 제자도의 의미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막 본회퍼가 충분히 발달시킨 개념은 아니고 이제 본회퍼의 저작에 이런 단서들이 조금 드러나는 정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본회퍼의 신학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적으로 좀 새로운 이론이나 이런 걸 제시했다기보다는 어떤 윤리학적인 측면, 기독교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좀 통찰이 담긴 얘기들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본회퍼가. 그리고 어떤 본회퍼 신학에 대해서 비판이 이십 세기 신학 교재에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그 학문의 양이 적고 단편적이기 때문에 이걸 뭐 굳이 비판하기가 애매한 거죠. 뭐 본회퍼가 몰라서 이걸 안 한 건지, 뭐 쓰다 못 쓴 건지, 뭐 이런 지점들이 너무 많은 거죠. 뭐 비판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제 본회퍼의 영향이 또 있는데, 본회퍼의 이런 삶은 어, 그 당시 수많은 젊은이들을 엄청 매료시켰어요. 그러니까 어떤 영웅적인 모습이 보이는 거죠, 본회퍼의 면모에서. 그래서 특히 이제 영미권에서 큰 주목을 받게 되고 천구백육십 년대 신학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본회퍼의 영향을 받아서 어떤 세속신학이 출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성숙한 세계에 대한 고민, 어떤 성과 속, 세속에 대한 고민, 이런 문제들이 이제 신학계에서 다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본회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세속신학 중에서도 사신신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오늘의 신학 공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